아이고 눈부셔. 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제주에 온 허챠밍입니다. 지금 저는 제주 여행 중이고요. 오늘 제주 여행을 와서 캠핑을 하고 있는 김에 라면 장인 외길인생 58년 이지우 선생님을 찾아뵙고 라면 끓이기 노하우를 한번 들어볼까 해서 왔습니다. 선생님! <laughs> 호다닥! 이지우 선생님 모셔보았습니다. 이지우 선생님!
안녕하세요.
이지우 선생님! 오늘 끓인 라면은 어떤 라면입니까, 선생님?
캠핑장에 가면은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잖아요.
그렇죠?
근데 이게 양 조절을 잘 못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고기가 남아서 아까운 고기를 많이 버릴 때가 있죠.
그렇죠.
쌈장도 많이 남아요.
그쵸?
버릴 때가 많아요.
그쵸?
<laughs>
<laughs> 표정 봐. 왜? 그쵸?
흐뭇해하지 마! <laughs> 그런 거를 활용한 라면 요리.
아, 쌈장과 남은 고기를 활용한
네, 그렇죠. 캠핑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.
캠핑 특화 라면 요리.
그렇죠.
그럼 필요한 재료부터 한번 설명을.
남은 고기, 쌈장.
남은 고기, 쌈장. 쌈장엔 어떤 게 들어갔나요?
저의 특제 쌈장에는 시판 쌈장에 다진 마늘을 많이 넣고요. 양파를 좀 넣어도 맛있고, 네.
반 개 넣었죠. 다져서.
그리고 쌈채소 중에 깻잎을 넣으면 향이 좋습니다.
쌈채소.
그 다음에 참기름을 저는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
생각보다 많은 양의 참기름.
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 정도 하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.
라면은 어떤 거를 주로 사용하십니까, 선생님?
라면은 저는 클래식한 걸 좋아합니다. 진라면 중에서도 순한 맛, 아니면은 안성탕면, <laughs> 캠핑라면이라.
역시. 아니요. 그리고 대파.
대파. 대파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마지막에 그냥 탁 썰어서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.
아주 좋습니다. 그럼 고기는 어떤 부위를 주로 사용하시나요?
저는 앞다리살을 선호하는 편인데요. 가격도 싸고 뭐 맛있어요. 스테이크도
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재료?
<laughs>
그럼 요리 시작해볼까요?
네.
예! 팬에다가 쌈장부터 넣으시는 건가요?
네. 쌈장을 넣고,
오, 와우. 팬에 물을 약간 자작하게 깔고 쌈장이 들어가네요.
네. 안 그러면 타니까요.
아, 거기에 고기, 섬세한 손길,
<laughs> 네. 자, 이렇게.
뒤적뒤적?
네.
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는데요?
<laughs> 네, 고기랑 쌈장이니까요.
냐. <laughs> 냐.
<laughs> 벌써 맛있겠죠? <laughs> 쌈장이 타지 않게. 내 코펠은 소중하니까.
여기 물이 얼만큼 정도 들어가나요?
<laughs> 물이 넘치지 않을 정도. 네.
물이 넘치지 않을 정도요? <laughs>
라면을 넣었을 때 물이 넘치지 않죠.
상대적이네요. <laughs>
근데 스프는 조금 넣어도 되니까.
그러면은 정확하게 계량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? 선생님의 요리법에는?
네, 그 라면 맛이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, 사실.
아니, <laughs> 아니에요.
그분들한테 <laughs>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는 스프를 먼저 넣고 국물의 간을 보고 면을 넣고 면이 잘 익었는지 맛을 봐라. 그러면은 실패하지 않습니다.
중간중간 맛을 보라는 조언.
네. 불을 끄기 전에 면을 맛을
그럼 뭔가 스프 넣고 간을 봤을 때 싱겁다 하면 더 끓이면 되고, 짜다 하면 물을 넣으면 되는 그냥.
더 끓이거나 뭔가, 예. 그렇죠. 그렇죠.
그럼 선생님은 면보다 스프를 먼저 넣으시는 파?
네.
이것도 중요한 짜잘 포인트 알아갑니다. 파는 그냥 숭숭인가요?
네.
<laughs> 너무 불안해요. 네, 파는 그냥 이렇게 숭숭 <laughs> 썰어주나요?
네네. 마지막에 넣어줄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왜요?
힘들어.
<laughs> 오늘은 라면 4개 끓이는 건가? 스프는 4개가 다 안 들어가겠네요.
네, 이거 쌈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간을 보면서 하나씩 넣으시면 돼요.
개맛있는 냄새나.
<laughs>
침샘 저려요.
마법의 가루죠.
흠이.
바글바글.
오.
이렇게 작은 냄비에 라면 넣을 때는 저는 이렇게 세로로 넣는 것을 선호합니다. 그래야 편해요. <laughs> 이래야 맛있더라고. 잘 익더라고, 골고루.
그래요?
이렇게.
선생님의 라면 철학.
네.
사실 이 면발이 이지우 선생님 라면의 포인트 아닙니까?
아, 그쵸.
이 꼬들함이 어떻게 이만큼 유지될 수 있는지, 이 많은 양을 끓이는데도 이것이 노하우 포인트가 아닐지.
네. 네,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<laughs>
과연? 채널 고정!
얘를 뒤집어준다는 느낌으로.
오랫동안 잠겨있지 않게, 저 깊은 뜨거운 곳에 <laughs> 잠겨있지 않게 해주는 게 나는 그렇게 끓이는 것 같아.
그래서 그렇게 면을 항상 탱글탱글하게 잘 끓이시는 거군요.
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많이 끓여보면은 잘 끓일 수 있어요.
역시 선생님.
역시.
가장 무서운 점은 사실 뭔가 특별한 점이 없어 보였다는 거였어. 이저우 라면의 무서운 점.
맞아.
뭔가 대단한 기교가 있지 않아서 무서웠어.
한 번씩 이렇게,
재료를 탈출시켜주고.
그렇죠. 테레비에 라면 장인들 보면 막 이렇게 하잖아.
들었다 놨다.
그것보단 그냥 많이 안 건드리려고 하는 게.
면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다. 중요 포인트다.
그러면 됩니다. 겉면이 살짝 익기 시작하면은 약간 투명해질 때가 있어. 그때 맛을 보고 먹는 거죠. 면이 잘 익었나 볼 때는 깊은 곳에 있는 애들 꺼내가지고 일로와
면이 너무 탱탱해서.
하고 빵 하고.
오, 와우! 야! 이것이 박력이다.
언제부터 이렇게 먹기 시작했어요?
스키야키를 처음 먹은 다음에 면을 계란에 찍어 먹는다는 발상에 빠져가지고 모든 걸 계란에 찍어 먹기 시작했었는데 라면 짜게 끓인 걸 찍어 먹으면 특히 맛있더라고요. 덜 풀린 계란이 꿀렁꿀렁 입에 들어오는 감각이 너무 좋아요. 오라바바바박 하면서.
맛이 있다잉. <laughs> 쌈장라면 괜찮지?
이 정도면 충분히.